안녕하세요, 일물고입니다. 자, 뭐 오늘도 개인적으로 예, 새벽까지 바닷가에 있었습니다. 예, 바람이 많이 불었죠. 예, 바다에 계신 분들은 요즘 뭐 여기 서해안 쪽은 갈치 낚시를 많이 하는데, 예, 저 같은 경우 뭐 개인적으로 그냥 뭐 칼치 낚시는 아니고요. 예, 여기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가 뭐 바람 쐴 겸 잠깐 짬낚 다녀왔는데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예, 바람도 많이 불고 물때가 좋았죠. 예, 물때가 좋았는데 뭐 생각만큼 이렇게 고기를 많이 낚으시는 분들은 많이 안 계신 것 같아요. 예, 뭐 제가 일단 제가 제 제가 또 이거 둘러본 지역만 그렇습니다. 여기 예, 서해안 쪽으로. 예, 또 뭐 많이 낚으신 분도 계시겠죠, 물론. 자, 예, 바람이 많이 부는데 뭐 이게 좀 추운지, 예, 추운 이제 뭐 겨울 바람인지 아니면은 뭐 더운 여름 바람인지, 예, 뒤섞여 가지고, 예, 뭔가 선선하면서, 예, 가을이 천천히 이렇게 오는 느낌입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바지도 이제 에프더블, 예, 봄, 가을, 겨울용 바지라 보시면 되고요. 얘가 지금 뭐 그냥 뭐 바로 그냥 말씀드리면은 만 사천오백 원에, 만 사천오백 원에 무료 배송, 예, 거의 뭐 단돈 만 원이고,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어, 제가 지금 이 색상이 여러 가지인데 제가 지금 앞에 여기 요 카키만 놔둔 게 카키만 이렇게 되고, 지금 카키죠, 카키. 카키입니다, 카키. 카키만 되고 이렇게 찍는 게, 예, 카키만 전 사이즈가 다 있어요. 예. 여기 지금 보시면은 마운티아 바지들이 상당히 많은데, 하, 여기서 지금 빅 사이즈들을 혹시 빅 사이즈 뭐 구십육, 백일 빅 사이즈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클릭하셔도 돼요. 여기 뭐 가격 보시면은 뭐 삼만 원짜리 있고 만 원짜리 막 요런 거 있죠. 예. 요런 거 좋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려고 간절기템 참 좋죠. 만 천오백 원. 예. 근데 이런 거 딱 클릭을 해보면은 백일, 예. Big size, big size. Big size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득템 찬스인데, 이거 완전히. 예. 근데 일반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빅 사이즈만 추천드릴 수가 없죠. 예. 여기도 그래서 지금 카키만 지금 여-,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블랙 치면은 칠십육, 구십육, 백일 거의 빅 사이즈 위주로만 남아있고, 맨 밑에 카키만 치시면은 전 사이즈가 전부 다 있습니다. 네, 근데 얘도 지금 분명히 빨리 빠질 거예요. 네, 요 나오는 쪽쪽 보면 빨리 쭉쭉쭉 다 빠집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보면 빅 사이즈 백일, 구십육만 남더라고요. 그 허리 뭐 삼십팔, 뭐 사십 인치. 네, 나머지 가장 많이 찾는 사이즈는 빨리 빠지고, 얘만 지금 또 뭐 언제 떴는지는 저도 몰라요. 어쨌거나 지금 만 사천오백 원에 무료 배송. 네, 지금 오만 구천 원이 아니고요. 출시가격 오만 구천 원 아니고, 출시가격은, 네, 출시가격 의미를 많이 두시는 형님분들, 동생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중요합니다. 출시가격. 출시가격 지금 제가 똑같은 거 찾아보면은 십일만 팔천 원, 출시가격 십일만 팔천 원, 예, 거의 뭐 십이만 원에 나오고 지금 뭐 만 사천오백 원에 배송도 무료 배송이니까 택배비 뭐 요즘 기본적으로 뭐 삼천오백 원 뭐 결제해라 그러죠. 사천 원, 뭐 어떤 데 뭐 칠천 원, 거의 뭐 택배비 뭐 뺀다 그러면 거의 반찬장 그냥 만 원, 예, 만 원, 단돈 만 원인데, 예, 요즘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경기도 어렵지만은, 예, 뭐 비슷한 레벨이 아니라, 예, 뭐 자크 이빨 잘 빠지는, 예, 모든 묻지마 시장표 브랜드 뭐 제품들 바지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은 제가 경험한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지퍼, 자크 이런 것들, 박음질, 막 삑, 삑사리 난 박음질들, 예, 이런 것들, 예, 민감하신 분들은 더욱더 보기 싫죠. 예, 뭐 상품평으로 대신해도 충분합니다. 예, 상품평 충분하고 대신하고, 자, 얘가 그냥 마운티아 뮤어 팬츠, 예, 마운티아 뮤어 팬츠 오, 예, 마운티아 뮤어 팬츠 오, 예, 오까지 치셔야 돼요. 여기, 여기 보시면 오라고 했죠. 예, 오, 오까지 넣으셔야 돼요. 예, 오를 빼면은 뮤어 관련된 또 마운티아 관련된 모든 것들이 다 떠버립니다. 예, 마운티아 뮤어 팬츠 오, 마운티아 뮤어 팬츠 오, 예, 오, 오만 이렇게 치시면은, 어, 제가 지금 방금 뭐 이렇게 추천드린 뭐 마운티아 본사 만 사천오백 원짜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블랙야크 만 삼천 원. 근데 얘 택배비가 삼천 원 붙어버리면은 만 육천 원이 되죠. 예, 조금 더 비쌉니다. 예, 만 사천오백 원. 예, 다른 데 곳은 뭐 오만 원, 뭐 육만 원 뭐 이렇게 뭐 판매하는데, 자, 최저가 만 사천오백 원에 무료. 예, 뭐 이런 거 어떤 게 뭐 가장 최저가일까, 어떤 사이트가, 그, 뭐 형님분 동생분들 이제 뭐 한두 번 보신 분들 아니신 분들은, 예, 다 아실 거예요. 그냥 이거 네이버 가격 비교 보기 펼쳐가지고 우선순위가 랭킹순부터 나온다 해서 랭킹순 이거 의미 없고요. 예, 낮은 가격순, 예, 낮은 가격순 요거 그냥 클릭해갖고 쭉 내려버립니다. 그냥 예, 쭉 내려버리면은 만 이천칠백칠십 원 해가지고 엘에프 스퀘어몰이라는 곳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일단 제가 뭐 추천드리는 거는 그 밑으로 이제 쭉 블랙야크 뭐 홈페이지 엠플레이, 엠플레이 그 밑에, 예, 블랙야크, 블랙야크, 블랙야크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마운티아 본사 직영 만 사천오백 원. 중요한 게, 예, 카키, 카키인데 뭐 이질감 없는 카키입니다. 예, 지금 여기 보시면은 카메라상으로 보시면은 블랙 뭐 여기 상품 펼쳐가지고 보시면은 어, 뭐 구분이 별로 안 가요. 뭐 이거 색상이 뭐 너무 독특하게 튀는 색상도 아니고, 얘가, 얘가 지금 블랙입니다. 블랙. 얘가 지금 블랙이고, 예, 차콜, 그 밑에 차콜, 예, 그 밑에 카키, 예, 별 그런 다 어두운 색상이기 때문에, 예, 밝은 색상 싫어하시죠 형님들. 뭐 막 빨간색, 뭐 노란색 팬츠 막 이런 거, 예, 뭐 카키 다 무난한, 무난한 색상이라서, 예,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다, 예, 제 기준으로 저렴하다기보다는 보시는 형님분들 동생분들, 예, 기준으로 저렴하다. 예, 봄, 가을, 겨울용 바지, 예, 요 정도면 괜찮다. 그리고 전 사이즈가 다 있으니까, 예, 편안하게 구매하셔가지고 뭐 작업용으로도 많이 구매하시고, 신축성 좋고 두께감이 이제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예, 신축성 좋고, 여기 설명 뭐 약간 보시면 돼요. 예, 설명도 간단하게 요즘 되어 있으니까 일상 트레킹, 예, 고신축, 예, 고신축 이중직 소재, 예, 활동이 아주 우수한 거, 이건 뭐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야 되니까 조금 편안한 착용감, 이 밴드 허리까지 다 편안하게 되어 있으니까 아, 저렴하게 퀄리티 좋은 바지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셔가지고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옵니다. 예, 중부지방 기준으로 완전히 쏟아집니다. 예, 하늘이 구멍이 난 것처럼. 자, 안전 각별히 유의하시고요. 또 비가 안, 안 오는 지역에 계신 분들도 안전 유의하시고, 요즘 뭐 태풍 밑에서 뭐 태풍 올라오면서 공기가, 예, 차가운 공기, 뜨거운 공기 예, 만나면서 막 바람도 엄청나게 많이 불고요. 예, 안전, 외, 지금 뭐 외출 많이 하는, 많이 나들이 뭐 낚시 캠핑이든 뭐 많이 나가는 계절이다 보니까, 예, 안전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어저께도 이렇게 바닷가 쪽에 보면은 어 뭐 물론 제가 이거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말할 자격은 없지만은 이왕이면은 조금 위험한 곳 같은 경우는 구명복 같은 거 꼭 착용하시고 낚시하시면 좋겠는데 좀 위태롭게 낚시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안전 유의하시고요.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